모든 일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칙, 원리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겁니다. 공부하는데 왕도가 없다고 하죠. 공부하는데도 원리가 있어요. 사업하는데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연애하는데, 인간관계, 아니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신앙 안에서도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러죠. 세상에 왜 성공자가 적은가? 어떤 일을 알고도 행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거죠. 대부분 생각만 할 뿐 실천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 기본을 알면서도 무시한다면은 그의 삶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편애하실까요? 성경에 가장 많은 이름이 나온 사람이 다윗입니다. 내 사랑하는 다윗아, 이 말이 900번이나 나와요. 왜 하나님이 다윗에 그렇게 편애하듯 사랑했을까요? 다윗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사도행전 13장 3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이 들었다 그랬어요. 한평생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었다. 다윗도 잘못한 거 있지요. 그러나 대부분 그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섬겼다는 것은 순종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뜻이 뭐냐? 우리 인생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 삶의 비전, 아니 기도 제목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뜻은 쉽다고 했는데 이 쉬운 것이 어떤 사람은 아예 시도도 안 해보고 어렵게만 여깁니다. 아니 부모가 자식에게 너 이거 하라 했을 때 어려운 것을 시킬까요? 그런 거 기대도 하지 않아요. 부모는 자식에 대하여 잘 압니다. 안다는 게 뭐예요? 할 수 있는가 못하는가, 그거를 부모는 적어도 알아요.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부모만큼도 눈치가 없으신가요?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우리를 아시고 예정했다고 했는데 내 부모보다도 몇백 배, 몇천 배, 아니 완벽하게 우리를 아신다니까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 곳곳에 가르쳐주고 있는데 어렵다? 다시 말해서 당신의 자녀가 당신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지도 못한 것을 이거 하라 그렇게 했을까요? 할 마음이 없었겠죠. 하고 싶지 않았겠죠. 아니 다른 것에 더 마음을 두었겠죠. 그러니 알아도 모른 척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너무 명확하게 세 가지가 나온 게 있습니다. 자, 16절 볼까요? 뭐라고 합니까? 항상 기뻐하라. 신앙의 삼위일체와 같은 거예요. 이거는 데살로니가 전서만 나온 게 아니라 다른 성경에도 이와 유사한 이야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왜 이렇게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말씀할까요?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 나에게 다 도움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대요. 아니 피부가 말라도 쭈글쭈글하고 보기 싫을 게 아니라 온 몸 컨디션이 나빠질 텐데 뼈가 마른다는 것은 뭐예요? 도대체 뭐가 견디겠어요? 이 육신이 뼈가 마르는데 그만큼 심령, 내 마음의 근심이 충격파가 크다는 거예요. 건강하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니까요. 운동해서도 건강해요. 잘 먹어도 건강해요. 잠도 잘 자야 돼요. 건강의 요소예요. 그러나 절대적인 더 기본적인 요소는요, 마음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아무리 운동하면 뭐예요? 잘 먹으면 뭐예요? 마음이 우울한데 그러면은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의대에서 막 무슨 코미디언 프로처럼 웃는 비디오를 환자들에게 틀어주어 봤어요. 그리고 육체적인 변화 여러 가지 데이터를 뽑아 봤더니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도 기뻐하고 막 웃으면은 암 억제 호르몬이 몸에서 분비가 되는데 그게 200배나 그러니까 암을 막으려고 막 주사를 맞는데 그럼 암 억제 그런 것보다도 200배나 강력한 호르몬이 막 기뻐할 때 내 몸에서 분비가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잠깐 그런 얘기 했는데 여성이 남성보다 7년을 더 오래 산다 그런 통계가 있어요. 근데 이건 변하지가 않아요. 옛날부터 제가 들었는데 최근 통계에도 역시 여성 수명이 남성보다 7년이 길어요. 의학적으로 이래서 여자가 더 오래 산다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카페를 가보면 그 이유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이 남자들은 모였다 하면은 큰 소리나 욕을 해요. 아, 사업 얘기도 하지만은 이거 욕이 반은 나와요. 이걸 어떻게 수컷들은 입만 열었다면 욕을 해 그래. 그러니 그 심령이 어떻겠어요? 그럼 뭐 여자들은 욕을 안 합니까? 욕을 할지라도 모여서 수다를 떨 때는 나 욕한 사람 못 봤어요. 계속 1분 되기 전에 한 번씩 터지는 거예요. 계속 웃어요. 그거는 어떤 여자든지 거의 대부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니 오래 살 수밖에 없죠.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기뻐하다는 거는 무장해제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예요. 오늘도 항상 기뻐하라 그랬죠. 이 기뻐하라는 것이 동사, 명사 이렇게 350번, 355번이 나온다는 거예요. 마치 이 말은 범브란트 목사가 공산주의에 반대한다고 해가지고 납치가 되어 감옥에 들어가서 그가 거의 20년 가까이 옥살이 했는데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 감옥 안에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 필사적으로 그는 성경을 읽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놀랍게도 이 범브란트 목사님이 발견한 거예요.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런 말투로 366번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윤년 한 번 끼워서 그것까지 감안했는지 361년에 365일에서 플러스 하나 더 해가지고 366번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서 저는 요즘에 기도할 때 마음에 좀 뭔가 무거운 게 있으면은 제 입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에 주지 않았습니까? 아, 희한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제 입으로 얘기를 하면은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그와 똑같은 말이 뭐냐? 기뻐하라. 이런 동사와 명사가 355번이나 나오더라 이 말이에요. 이것보다 더 유명한 게 기뻐하라는 말이 빌립보서 4장 4절이죠. 역시 바울이 한 말이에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기뻐한다는 건 한계성이에요. 어떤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에베소 2장에는 그리스도 안과 밖을 적나라하게 그 차이를 말해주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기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밖에 있는 자, 이거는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기독교 믿는 나라가 왜 GNP로 따지면은 거의 90% 이상, 1만 달러 이상, 지금은 2만 달러, 전부 다 기독교 국가는 왜 그렇게 단순한 GNP가 높다는 것은 돈을 많이 번다를 떠나서 왜 그럼 돈이 많이 벌려지냐 이 말이죠. 그게 뭐예요? 긍정적 사고를 갖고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확신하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추진하고 계속 장기적으로 하기 때문에 돈이 벌리지 않겠습니까? 세상 기쁨은 기뻐해도 단순한 거예요. 단기적인 거예요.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에서 주 안에서 믿는 것은 이거는 항존적인 거예요. 이거는 이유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보내주심으로 구원받는 자는 기뻐해야 할 권세, 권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누구라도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희락의 영이에요. 성령은 희락의 영이에요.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요즘에 먹방 유튜버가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먹는 것을 유의하고 있어요. 예?
세상에 먹고 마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어요. 의는 뭐냐? 나와 하나님의 관계예요. 평강은 뭐냐? 나와 이웃의 관계예요. 희락이 뭐냐? 나와 내 자신의 관계예요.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있으면요, 이웃과도 바른 관계가 되는 것이 평강이에요. 예? 그 다음에 희락은 뭐냐? 그러면은 이웃과 좋은 관계가 있으면 내 자신이 기뻐한단 말이에요. 내 자신과의 정직한 관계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두 번째는 뭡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단순해요. 기뻐하는 거. 예수 안에서 가능해요. 기쁨이 없으면은 여러분 우울해요. 기도도 안 해요. 기뻐한다면은 그 다음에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를 우리가 보통 영혼의 호흡이라고 하죠. 이 육신의 호흡은 잘해요. 그런데 영혼의 호흡을 하지 않으면요, 육은 살아도 영은 이미 죽은 거예요. 물고기가 물속에서 계속 호흡하잖아요. 만약에 물고기가 물속에서 호흡을 멈추면요, 죽어요. 죽는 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썩어요. 떠버려요, 이렇게. 그리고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냄새를 풍깁니다. 보통 노인들을 사람들이 꺼려하는 게 뭐냐? 두 가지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 냄새가 난다. 두 번째, 돈이 없다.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고 돈이 없단 말이에요. 갈수록. 사람들은 멀리해요. 냄새나고. 그래도 사람들은 꺼려하는 판인데 영적으로 나이는 젊은데 영이 죽으니까 이미 물고기 썩은 거와 똑같단 말이에요. 냄새가 나요. 본인은 몰라요. 내 영이 영적인 호흡을 멈춰요. 제가 옛날에 교육전사 할 때 그 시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시험이 아니라 설교할 때, 특별히 어느 교회에 가서 뭐 애들 부흥회 할 때, 얼마나 그것을 많이 실제적으로 이 기도를 설명한다면서, 예, 이게 투명한 유리컵 세 개를 딱 놔둬요. 그리고 하나를 내가 먼저 그 교회에다가 부탁을 하지. 하나는 소주, 하나는 생수병, 하나는 우유, 세 개를 갖다 넣으라 그래요. 그래 내가 직접 그 아이들이 보는 데서 땁니다. 소주를, 아니 먼저 생수를 따요. 두 번째 소주를 따요. 세 번째 우유를 따요. 그리고 내가 사온 금붕어를 넣어요. 이렇게. 어떻게 될까요? 5분도 안 가대요.
생수 있는 건 당연히 살아있어요. 소주 있는 거 죽어요. 우유도 죽더라니까요. 우유는 조금 더 살아요. 조금 있다가 설교 끝날 때쯤이면 얘도 죽어 있다니까요. 아니, 물고기도 이렇게 바로 반응이 나타나는데 기도 안 한다고 죽어도 내 육신이 살아도 이거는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안 보여. 그러나 기도하면은 그 영이신 하나님이 임재가 느껴진다 이 말이에요. 시편 16편 7절에서 8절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모시며, 내가 왜 여호와를 항상 모시냐? 보세요. 그가 내 오른편에 계신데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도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내 오른편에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 내 영이 즐거워요. 내 육체가 안전히 살리니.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항상 모셔야 돼요. 어떻게 모셔요? 안 보이는 그 양반을. 하나님께 항상 기뻐하고, 기뻐하는 건 누구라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진정한 기쁨은, 기뻐하는 건 주 아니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더 확실하게 기도하는 건요, 이건 더더욱 아까 기뻐하는 것보다도 또 카트라인이 더 높아요. 왜? 잘 안 하거든요. 누구나 기뻐할 수 있어도 기도는 불교 믿는 사람도 하고 다른 종교도 해요. 그러나 우리가 말한 기독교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세상에 10명 중에 몇 명이나 되겠냐 이 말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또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내 마음이 기쁘다, 내 영이 즐겁다, 내 육체가 안전히 살리리니. 뭔가 자꾸 불안해, 즐겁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을 모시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옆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확신이 없으면은요, 인간은 어쩔 수 없다니까요. 자꾸 요동해요. 흔들리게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5절에 왜 기도해야 돼요? 지혜가 부족하다 이 말이야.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구하래요. 꾸짖지 아니해요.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은 그거 외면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분은 얼마나, 어떤 사람이 그랬어. 엄마, 왜? 나 뭐뭐가 먹고 싶어. 그래? 그래? 그러면은 한 통 줄까? 두 통 줄까? 그러니까 이 딸내미가, 아, 두 통 주면 좋지.
자기는 엄마한테 그걸 달라고 하니까 미안한 입장이지만은 많이 주면 좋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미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내 육신의 부모는 조금 인간적으로 미안한 감이 있겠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어떤 것이든지 내가 구하는 거 다 알고 헤아리시고 내가 구하는 거 구하지 않는 것까지 하나님은 필요한 것으로 나에게 공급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성도는 루터와 칼빈 이래 말해서 두 왕국을 섬긴다 그랬어요. 대한민국 이 세상 보이는 나라만 섬겨서는 안 돼요. 두 왕국, 또 왕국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두 왕국을 섬겨야 된다. 그래서 존 번연은 천로역정, 얼마나 성경 다음으로 많이 출판됐고 많은 사람이 읽었던 그 책, 성도가 장망성 곧 망할 성을 떠나서 천성을 향해 가는 것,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의 모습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장망성을 떠나서 지금 가고 있는데 기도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기도할수록 우리는 이 땅의 장망성에 마음 집착하지 않아요. 기도하면 할수록 이 땅에 내 손에 붙잡혔던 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아침에 했나 모르겠다. 나 노래해야 지금.
자, 또 뭐라 그랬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감사. 조건으로 생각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세상 사람은 조건적이에요. 뭔가 다시 말해서 감사한다는 것은 껌이라도 하나 줘야 고맙다고 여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껌 줄 정도이니까요. 당신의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껌 하나 준 사람한테도 고맙다면서 먼저 한번 양보해 준 것도 고맙다고 인사하고 운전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은 양보 정도가 아니라 지금까지 참고 계시는데, 지금까지 기다리시는데 나를 외면하시지 않는 그분께 감사할 제목은 말할 수가 없어요. 기도하면 할수록 감사할 제목은 쌓이고 넘칠 겁니다. 태양을, 저 태양이 내가 저주한다고, 내가 태양을 무시한다고 없어집니까?
저 태양, 그 저 태양을 통하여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동식물이 저 태양이 없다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유익을 얻고 있어요. 또 태양을 통하여 에너지, 우리가 태양으로부터 얻어지는 그 유익함은 아마 산술적으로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 좋은 태양이라도 내가 등지면은 어두워요. 내가 어두우면 감사는커녕 불평하고 짜증을 내요. 태양을 향해야 감사할 수 있어요. 태양을 향해야 생각이 바로 될 수 있어요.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연약한 짐승이든지 어떤 식물이든지 죽으면요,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내 마음이 자꾸 굳어지는 거예요. 왜? 이미 죽은 거예요. 살아있으면은 부들부들해요. 바람결에도 흔들려 갑니다. 같이 몸을 맡기는 거예요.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유연함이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로마서 8장 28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두 가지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지금은 불평해야 할 조건 같은데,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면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앙망한다면은 결국 나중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면은 고난 속에서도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왜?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다 그랬어요. 모든 일에 우연이 없어요. 섭리, 하나님의 뜻으로 진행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랬죠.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일, 설령 나쁜 일이 있으라도 나쁘게 진행된다 할지라도 계속 감사하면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은 결국 내 육신이 변화될 것이고 내 영혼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제 19절에서 22절에 진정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다면은 성령을 소멸할 수 없어요. 성령에 민감합니다. 예언 무시 안 해요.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해요. 악은 철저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할 것은 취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 세 가지 위대한 것을 얻었지 않았습니까? 하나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양자권이에요. 두 번째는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상속권이에요. 이제 우리의 기업이 하늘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이 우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기업이 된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기업은 왕성하게, 세계 일류 기업도 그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해요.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은 영원히 흥왕합니다. 세상 모든 것들이 속절없이 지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기업 안에서 모든 것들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기도원 가서 1년을 금식하며 기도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는 거 깨달으면 이거예요. 야, 다른 게 아니야. 기뻐해, 감사해, 기도해. 그리할 때 우리 안에 주어진 계획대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다시금 새겨봅니다. 우리가 그동안도 그렇게 살았다고 하지만은 알면서도 얼마나 어리석게 살았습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다시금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교훈 받았사오니 그렇게 살아감으로 기쁨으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